본능적으로 느껴졌어. 넌 나의 사람이 된다는 걸. 처음 널 바라봤던 순간 찰나의 전율 잊지 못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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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좋은 사람인지 모르겠어. 미친 듯이 막 끌릴 뿐이야. 섣부른 판단일지라도 왠지 사랑일 것만 같아. 오, 오, 오. 내가 택했던 그녀.
잠시만요.
<laughs>
이게 여기 뭐지? 네, 가,
내가 택했던
가, 가가 뭘까요? 가, 네.
이게 제 기억으로는 A 마이너.
키였던 것 같거든요.
그 키예요?
오.
뭐지?
미
내 생 최고의 사랑이지 미친 사랑의 시작이지 해봐야 하는 게 사랑이지 이제 우리 시작할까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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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형님 랩 한번 해주실래요?
몰라요. 죄송해요.
이거 몰라요? 운전하다가 널 많이 자꾸 <laughs> 좋아 바람 불이 뗐어 너에게 난 더 S I M A 난 자석처럼 끌려.
Let's go. 오케이.
나도 모르게 침을 한 방울 흘려.
오케이.
오해하지 마 나는 속물 아냐.
오케이.
사랑을 가능케 하는 건 본능이야.
오야.
우연인지 운명인지 나는 너의 앞에 와서 계산 같은 건 전부 다 은행에 맡겨.
오, 내가 택했던 그녀를 난 믿겠어. 내가 택했던 그 밤을.
내가 택했던 그 밤을 못 잊겠어. 그 황홀했던 순간을 내 생 최고의 사랑이든 미친 사랑의 시작이 절대 후회는 없을 거야. 우리 시작할까. 오, 오, 오. 헤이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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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.
어우.
아.